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입으로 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하여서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자가 구원에 이른다고 역시 말씀하면서 구원을 얻은 자는 구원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을 말하니, 구원에 이르는 신앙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믿음이 자란다는 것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대표적으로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랐다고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서 믿음이 믿음으로 끝남이 아니라 믿음이 자라는 것을 얘기하니, 바로 아이의 신앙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청년의 신앙에서 아비의 신앙까지 자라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믿음이 자란다고는 이것은 내가 무엇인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자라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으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심는 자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다라고 말하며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며 내 어떤 의를 갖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 안에서 우리가 자란다는 사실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성전이 되었을 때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주님이 표현하기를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간다 그럽니다. 그때 되어간다는 원어가 아욱사노예요. 아욱사노는 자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킹제임스 흠정역 번역본에서는 주 안에서 성전으로 자라간다라고 성경은 해석하고 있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주 안에서 자라간다고 하는 것은 나 혼자가 아닙니다. 서로 연합되어진다는 걸 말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에서는 온몸 우리 교회들이 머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란다라고 표현하면서 우리 혈류는 오직 예수인데 그 예수 가운데 혼자 독불장군이 아니라 아내와 남편과 부모님과 자녀와 목회자는 성도와 성도는 목회자와 그리고 성도와 성도 서로 연합할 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란다고 중요한 말씀을 말해요. 자, 이렇게 자란다는 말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게 바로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은혜를 통하여 깨달은 날부터 열매를 맺는 것에 자란다라는 표현하면서 우리가 자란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 아, 열매를 맺는 거구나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열매 역시 내가 맺는 것이 아니라는 걸 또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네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택하였나니 왜? 열매를 맺되 더 풍성하게 항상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말해요. 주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신데 항상 항상 맺게 하신다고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게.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자라게 하신 하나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을 또 다른 각도로 보면 결국 언젠가 주님의 열매를 다시 찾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빨리 상기시켜야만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셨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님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시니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긴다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겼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겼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드디어 고백할 때 뭐라고 고백하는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마지막 때입니다. 통치와 모든 권세 능력을 멸하시는 영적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쳤다라고 표현해요. 영적 싸움을 싸워서 어둠의 영과 그 싸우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내게 맡기신 하나님께 다시 바치기 위함을 고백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열매를 주셨으면 그 열매를 다시 주님 앞에 드려야 돼요. 마지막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에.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 열매를 내가 너에게 주는데 만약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너는 빼앗길 것이고 누가 갖느냐? 열매 맺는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다고 표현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있는 것마저 빼앗겨버리고 누구가? 가진 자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가진 자가 더 열매를 얻어서 두 달란트는 다섯 달란트가 됐고 다섯 달란트는 열 달란트가 되면서 있는 자에게 주신다는 뜻을 이제는 어떤 뜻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과연 열매를 맺지 못할까요? 하나님은 누가복음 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비유를 설명하면서 중요한 말씀이 첫 번째, 길가밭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그래요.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말씀을 들었으나 마귀가 와서 들은 말씀을 빼앗습니다. 왜? 구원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빼앗아요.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빼앗겼어요. 왜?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이건 대단히 중요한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명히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 안에 있지만 이런 길가밭을 사도 바울은 누구라고 했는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이 사람을 육에 속한 자다. 육에 속한 자는 결국 뭐냐? 성령을, 성령을 받지 아니한 자다. 그래서 원어가 푸시키코스라는 원어인데 이걸 새번역 성경은 자연에 속한 사람, 쉬운 성경은 성령에 속하지 않은 사람, 현대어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이라고 말해요. 자, 이 말을 잘 우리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있는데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교회라는 공동체는 가까이 있어요. 이 사람이 길가밭이요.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부터 창세기 십사 장까지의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예배도 드렸고 십일조까지 드렸지만 전혀 구원받지 못한 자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럼 언제 구원받냐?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가서야 여호와를 믿으니 구원을 받았다고 그래요. 십오 장에서 구원받지 십이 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십사 장에 십일조를 드리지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또 누가 열매를 맺지 못할 때 돌짝밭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에 돌밭에 뿌린 것은 말씀 때문에 즉시 기쁨으로 은혜를 받아요. 근데 대단히 안타깝지만 말씀의 뿌리가 없어서 오히려 말씀으로 인해서 시험 들어서 환난과 핍박 때 넘어져 주님을 배반한 자라고 말해요. 돌짝밭입니다. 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씨가 있어서 잠깐 은혜는 받지만 말씀에 뿌리가 없으니 오던 말씀 때문에 시험 받아서 환난과 핍박 때 넘어지는 자예요. 우리를 넘어뜨리는 누굽니까? 사단이죠. 사단이란 단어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사단에서 넘어져 열매 맺지 못할 나라예요. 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린 자를 알 때 돌밭을 넘어뜨려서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진정한 구원의 반열에 서지 못하게 하는 걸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시밭이 있죠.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의 말씀에 가시밭은 뭐냐? 돌밭을 가꾸어 냈는데 간단하게 가시가 있었어요. 그 가시는 뭐냐? 우리 안에 남아있는 세상의 염려, 재리의 욕심, 일락, 즉 나의 향락에 빠져있는 삶이 가시라고 표현하면서 가시밭에 있는 사람들이 역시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이게 뭐지? 자, 그러면 길가밭은 주님을 전혀 믿지 않는 자란다면 돌밭과 가시밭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은 받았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대로 성령을 통해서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의 반열에 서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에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는 대로 구원은 받았어요. 자, 구원은 얻었는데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안타까움입니다. 이런 사람을 누구라냐? 어린아이 신앙이요 육신에 속한 자고 말하고 있으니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에 육신에 속한 자 사르키코스예요. 이 사람은 뭐냐? 어린아이래요. 그럼 어떻게 어린아이를 아느냐 그럴 때 아직도 시기와 질투 속에 있어요. 그리고 사람을 따라가는 신앙이에요. 이 사람들이 육신에 속했기 때문이라고 표현하며 사르키코스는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예수를 믿긴 믿는데 아직도 육신에 속해서 시기, 질투, 다툼, 그런 시기, 질투, 다툼이 결국 누가 주냐는 겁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시기, 질투, 다툼은 세상에 속한 것이고 정욕에 속한 것이고 마귀에 속한 것이라고 말하며 마귀에서 똑같이 마음과 생각을 뺏김으로 결국 가시밭이 돼서 세상의 염려 속에, 재리의 욕심 속에, 내 향락에 취는 일락을 통해서 결국 믿음에서 떠나게 함으로 사탄에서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대단히 위험한 신앙이에요. 이것을 다시 아브라함을 보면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드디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여호와를 믿으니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구원은 얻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앙입니다. 십이 장부터 십 장, 십사 장까지는 아브라함이 구원 얻기 전에였던 바로 성령이 없는 자였다면 바로 이제는 성령은 선물로 받아 죄를 부러 구원은 얻었는데 믿음이 더 자라서 청년의 신앙, 아비의 신앙을 자라가는데 자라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면 왜 돌짝밭이고 왜 가시밭이냐 그랬을 때 이것을 영적인 세로 보면 아직 우리 안에 남은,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리고성이 있고 아이성이 있고 아이성 속에 숨어있는 아간이 있었어요. 늘 실패해요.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가시들이에요. 영적인 돌밭들이요. 이것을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리고성, 아이성, 아간, 작은 여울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영적 싸움입니다. 이걸 이룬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고 디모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래서 영생을 취하라라고 표현해요. 이 취하라는 것이 결국 무엇이냐? 이제 영생을 얻었다가 아니에요. 이미 얻은 영생을 붙잡는 겁니다. 뺏기지 않도록. 이것이 바로 영적 싸움이에요. 이걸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표현을 통해서 아, 영적 싸움을 싸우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통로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해 보게 됩니다. 맞아요. 이렇게 영적 싸움을 통해서 내 안에 길가라는 강파고 완악한 것, 그리고 돌이라는 영적 이런 찌꺼기, 가시란 영적 찌꺼기 제거될 때 열매를 맺는 옥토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옥토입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고 표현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진 자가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할 때 열매를 맺는다고 축복해요. 옥토의 가장 근본은 뭐냐? 내 안에 길가밭이 제거됐습니다. 강파고 완악한 밭. 그래서 남아있는 영적 가시가 제거되었고 돌들이 제거되었을 때 옥토가 돼요. 그래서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때 그 착하다라고 했을 때 착하는 칼로스라는 원어입니다. 좋은 옥토를 할 때 좋은도 칼로스라는 원어인데 착한 마음을 할 때 칼로스의 마음이에요. 칼로스라는 뜻은 뭐냐? 목적에 적합한 뜻을 둔 착함이에요. 어떤 목적을 두었는데 그 목적을 이루어가기 위한 선함을 말할 때 착한 마음이라고 그럽니다. 목적 반대로 카코스라는 원어가 있는데 카코스는 악해요. 목적에 부합하지 않은 어떤 악이에요. 목적인데 그 목적을 이룸 속에 악을 이루어내요. 이걸 카코스라는 원어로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갚으랄 때 앞에는 악은 카코스고 선으로 갚을 때 선은 카코, 칼로스라는 원어입니다. 그리고 또 옥토를 말하는, 그러므로 결국 옥토를 말하는 좋은 땅은 어떤 열매를 맺고자 하는 좋은 목적을 가진 땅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나라는 구원의 확장 땅, 이 좋은 목적을 가지고 그 뜻을 이루는 좋은 마음을 가졌을 때 착한 마음이다 표현해요. 근데 다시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때 좋은 마음, 뒤에 있는 좋은 마음은 우리가 잘 아는 아가도스라는 원어예요. 이 아가도스라는 원어는 뭐냐? 어떤 숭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게 헌신이 따르고 희생이 따르는 선을 아가도스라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의 본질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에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이 선한 분이나 하나님, 아가도스의 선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아가도스의 선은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본질이 뭐냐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아가도스는 숭고한 목적을 이루어서는 반드시 거기에 따른 희생, 헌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셨죠. 어떻게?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죽이심으로.
당신의 아들 독생 예수를 죽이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라고 표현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아들 독생자를 죽이셨다고 표현해요. 당신 아들 죽이셨어요. 그 죽이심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선한 당신의 아들 희생, 이게 선 아가도스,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아가페 거룩한 사랑이죠. 아가도스의 사랑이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나의 것을 포기하는 자가 돼야 돼요. 이게 하나님께 드린 내 선한 마음, 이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옥토가 돼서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아멘. 이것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가는, 나도 날마다 죽어야 돼요. 이걸 바울은 조금 더 구체로 표현했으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죽은 우리냐 날마다 죽는데요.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는, 이게 하나님께 드린 내 거룩한 아가도스의 선이에요. 그래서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는 것은 똑같은 목적을 가졌지만 목적을 이루는 거룩한 나의 삶 속에 특별히 그 목적을 위해서 내 거룩한 헌신과 희생에 따르는 삶이 바로 옥토가 되어지고 그 옥토를 통해서 열매 맺는다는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는 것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영적 싸움을 싸워서 악한 마음이 길가, 돌, 가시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형상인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가 옥토임을 말합니다. 그럼 그 옥토는 어떻게 해서 열매를 맺냐 그럴 때 다시 한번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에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럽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 첫 번째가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말하며 진정한 믿음의 근원이 말씀이기 때문에 들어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맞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착하고 좋은 마음과 반대로 악한 마음을 품은 자의 삶의 모습이 있어요. 베드로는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에 말씀을 듣고 어찌할꼬 하고 회개하고 죄 사함 받아서 성령을 선물로 받았어요. 근데 똑같은 말씀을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듣는 또 다른 무리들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의 말씀에 말씀을 들어서 마음의 찔림을 받았으나 그들은 결국 돌로 때려 스데반 집사를 죽였어요. 악함이죠. 누군가는 선을 이루었고 누군가는 악을 이루죠. 똑같이 말씀을 들어도. 근데 그 출발지 말씀을 들음이기 때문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들어야 될 것이냐. 또 한 예로서 고넬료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말씀을 듣는 자세가 다른 나를 희생하고 헌신했어요.
그래서 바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고백해요. 나를 철저히 내려놓고 죽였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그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만 듣고도 성령 충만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바로 이런 믿음의, 이게 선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는 착하고 좋은 마음, 이 옥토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다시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켰다고 표현해요. 그 지켰다는 말씀을 원어를 보면 카테코라는 원어인데 그건 간직했다, 붙잡았다, 빼앗기지 않았다 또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테코라는 원어는 무엇인가를 받았는데 다시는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굳게 붙잡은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팔 절 말씀에 그들은 능력은 적을지라도 예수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예수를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그래요. 말씀을 지켰어요. 인내의 말씀을 지켰어요. 빼앗기지 않았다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 역시도 이 지키는 영성의 핵심적인 요소가 뭐냐? 영적 싸움을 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바로 사 장 칠 절 말씀에 뭐라고 표현했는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리기를 마침으로 믿음을 지켰다고 표현해요. 이걸 또 다른 각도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할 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선한 싸움을 싸워서 영생을 취하라고 합니다. 이 취하라는 뜻이 영생을 붙잡으라요. 다시는 뺏기지 말고 붙잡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을 주셨으니 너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말하며 영적 싸움을 통해서 단단히 붙잡아 빼앗기지 말을 것을 주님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어요. 말씀을 빼앗기지 말고 믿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열매 맺는 옥토는 결국 뭐냐? 다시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마지막 말씀, 인내하는 자라고 그래요. 말씀을 들었으면 지켜야 되고요, 지켰으면 이제는 인내해야 돼요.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인내가 우리 신앙의 마지막의 보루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계시록의 신앙이에요. 끝까지 견디는 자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결국 구원을 얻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으니, 대표적으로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으니 하나님의 계명과 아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할렐루야. 조금 전에 말씀했던 빌라델비아 교회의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계시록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 즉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 즉, 아멘. 지켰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시험의 때를 면하게 주신다고 약속해요. 이렇게 믿음을 지키는 옥토가 될 때 시험의 때를 면함받고 우리가 구원의 반열에 서는 자가 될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인내하는 데 대표적인 존재가 누굽니까? 욥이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에 인내하는 자가 복되다고 말씀하며 욥의 인내를 보았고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신 결말도 알고 있다라고 표현하면서 욥의 인내가 우리에게 대표적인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그럼 이렇게 인내할 때 어떤 결과를 얻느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인내가 필요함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구원의 약속을 받고 은혜의 약속을 받고 능력의 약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내함에. 그래서 부족하지만 저도 하나님을 이천구 년도 구월 달에 인격적으로 만나고 십일 년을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 속에 참고 견디고 인내하고 인내했어요. 그리고 코로나 시대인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매년 주님께서 약 열다섯 명씩 부흥시켜주면서 이제 부흥에 다시 터전을 달아가고 있어요. 인내했어요. 참았어요. 견뎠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본다면 마태복음과는 달리, 참 누가복음과는 달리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똑같은 병행 구절에 믿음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면서 옥토는 뭐냐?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표현해요. 그럼 깨닫는 게 과연 뭘까라는 부분의 모습인데, 이 깨닫는다는 것은 결국 주님의 실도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도 똑같은 병행 구절에 마가복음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그렇게 표현했으니 너희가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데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함이라. 이게 누가? 길가밭 그리고 돌짝밭 가시밭. 그럼 누가? 옥토밭은 깨닫는다는 거야. 깨닫는 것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걸 누가 하느냐? 성령님이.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혜사를 너에게 보낼 것이니 그 보혜사가 너희 죄를 책망하시라 말하며 이게 우리 안에 거룩한 뜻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님께 주신 은혜 가운데 아, 주님이 내게 뭐를 원하시는 다시는 찾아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신다고 그래요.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주님의 거룩한 책망입니다. 그럼 이 책망을 받고 못하는 회개가 되는 거죠. 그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다시 본 회개해서 죄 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옥토가 됨을 표현하고, 마지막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말씀에도 말씀을 듣고 그러면서 믿음 안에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는다고 그랬으니 말씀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여 죄 사함 받고 성령 충만받아 옥토가 돼서 삼십 배, 육십, 백 배 열매를 맺는 복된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